자, 무리함수 보도록 할게. 역시 앞에 무리식에 대한 얘기가 좀 나오고 뒤에 무리함수가 나오는데 중요한 것은 무리함수가 더 중요하다. 무리식은 중요성이 좀 떨어졌어. 그래서 230페이지에 있는 얘기나 231페이지, 232페이지, 233페이지 얘네들은 하지 않도록 할게. 자, 문제만 간단히 그 대표 유형 81과 82를 풀고 넘어가도록 할게. 자, 81번도 하지 않고 말로 설명하고 넘어갈게. 얘네들은 자, 첫 번째에 있는 그 분수는 루트 3 빼기 루트 4를 분자 분모에 곱하세요. 그럼 유리화가 되죠? 분모가 합차 공식에 적용이 돼서 그러면은 마이너스 1분의 어쩌고저쩌고 된다. 237페이지야. 그 다음에 루트 4 더하기 루트 5분의 1도 유리화하면 마이너스 1분의 어쩌고저쩌고. 그러면은 중간이 다 싹싹싹 없어져서 자, 맨 앞에 한 개하고 맨 뒤에 한 개하고 이런 식으로 살아남을 거야. 그래서 그거 정리해주면 답이 된다. 뭐 중학교 수준의 뭐 문제니까 넘어간다. 자, 그 다음에 무리수가 서로 같을 조건이라는 거 요것만 좀 봐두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자, a 더하기 b 루트 m이 있어. 얘가 0이야. 그러면 a가 0 그리고 b가 0이라고 단정 지을 수 있을까? 못해. 이거 뭐 m이라고 하지 말고 그냥 우리 뭐 3이라고 할까요? A 더하기 b 루트 3이 0이 되는 방법은 a가 0, b가 0이 되는 것밖에 없니? 아니야. 뭐가 있어? A가 3, b가 마이너스 루트 3. 그럼 0 되지 않니? A가 3이고 b가 마이너스 루트 3이면 0이잖아. 굳이 둘 다 0일 필요가 없어. 그런데 여기서 말이야, A, B는 유리수라고 범위를 한정 짓게 되면 아까처럼 아까는 선생님이 b에다가 뭐 마이너스 루트 3을 써가지고 얘를 0 만들었잖아. 그런데 그럼 AB가 유리수라고 하면은 루트 같은 걸 쓰면 안 되거든? 근데 루트를 쓰지 않고 a 더하기 b 루트 3을 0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이 방법밖에 없어. 그렇기 때문에 이 조건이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a도 0, b도 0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이것을 무리식의 상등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루트가 있는 부분과 없는 부분으로 분리를 한 다음에 루트가 없는 부분끼리 좌변 우변을 비교하고, 여기서처럼 우변이 만약에 0이 되는 경우에는 0이라고 하면 되겠지? 자, 그렇게 해주면 된다. 이것도 내가 알기로는 중3 과정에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이거 뭐 1, 2번 비슷한 거기 때문에 하나만 하고 넘어갈게요. 1번 보세요. 자, 루트 3 마이너스 1분의 a 더하기 루트 3 더하기 1분의 b가 4루트 3 더하기 3인데요. 거기 뒤에 유리수 AB라는 게 중요하다. 이 조건이 지금 있죠? 자, 그래서 얘는요, 유리화를 해도 되고 또는 통분을 해도 돼. 통분을 하면 어차피 여기서 합차 공식을 쓰게 될 테니까 루트가 없어질 거야. 선생님 통분할게요. 요렇게 곱하기를 해버리면 2가 되죠. 2분의 대각선끼리 곱하면 a 루트 3 더하기 a b 루트 3 마이너스 b가 되죠. 요게 자, 4루트 3 더하기 3인데 2를 이쪽으로 아예 넘겨버리자. 그럼 8루트 3에 더하기 6이 되죠. 그러면 좌변을 정리하는데 루트 3이 있는 부분하고 없는 부분으로 갈라서 정리하는 거야. 그러면 루트 3이 있는 부분은 a 더하기 b죠. 그게 8이야. 그 다음에 없는 부분이 a 빼기 b인데 걔가 6이다. 연립하면 된다. 자, 밑에 있는 식도요. 아, 밑에 있는 식은 지금 루트 부분이 두 개잖아. 루트 2 부분이 있고 루트 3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얘는 루트 2 부분하고 루트 3 부분으로 갈라가지고 정리한 다음에 우변에 있는 10루트 2, 4루트 3하고 비교해주면 된다. 역시 유리수 조건은 있지. 자, 그 다음에 무리함수. 자, 무리함수 설명하도록 할게. 자, 어제 얘기했다시피 어떠한 함수를 새롭게 공부할 때는 기본형에서 출발해서 표준형, 일반형 이 순서대로 정리를 해주는 게 좋은데, 자, 무리함수는 기본형이요. 자, y는 루트의 ax다. 이렇게 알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의 루트의 ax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얘는 밑에 있는 식은요, 이 마이너스가 y에서 왔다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이 그래프에 대해서 x축 대칭이죠.
이해되죠? 요 마이너스가 여기 있기 때문에 전체에 붙어있는 마이너스는 y에 있다고 보거든? 그러면 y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x축 대칭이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개의 그래프를 보는데 얘는 또 a가 양수인 경우하고 음수인 경우로 나누고요. 여기도 a가 양수인 경우하고 음수인 경우로 나눠요. 그래서 말이야, 사실은 무리함수의 기본형은 네 가지 형태의 그래프가 나오는 거야. 그런데 이 네 가지의 그 그래프는 x의 부호가 뭐냐? X 앞에 붙어있는 이 계수 a의 부호가 뭐냐? 그 다음에 루트 앞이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이렇게 네 개로 나눠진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에 해당하는 것은요, 여기 루트 앞에도 양수고 x의 계수인 a도 양수라는 소리죠. 다 양수죠? 다 양수인 경우에는 자, 이렇게 그래프가 있다고 했을 때, 자, 유리함수는 또는 분수함수는 그게 중요한 점이 하나 있죠. 그 점의 이름이 두 점근선의 교점이라고 했죠. 그래서 그 두 점근선의 교점을 찾아가지고 열십자 모양으로 점근선 그린 다음에 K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따라서 직각삼각선을 여기다 그리든 여기다 그리든 이렇게 그리는 거잖아. 무리함수는 중요한 점이 하나가 있다. 그것을 자, 시작점이라고 이름을 붙일게. 시작점. 자, 무리함수는요, 시작점이 있어. 그리고 이 시작점을 중심으로 사방으로 간다. 네 가지가 있죠. 이 네 가지의 그래프의 모습이 다 다른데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요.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 하나는 이렇게 생겼어. 이 넷 중에 하나야. 이 네 가지를 구분하는 게 요 네 가지 경우의 수야. 그래서 자, 다 플러스인 게 바로 요런 형태야. 시작점이라는 건 뭐냐면 여기서 시작을 해. 여기서 이렇게 나간다. 이런 의미야. 그런데 지금 얘네들은 기본형이죠. 기본형은 항상 중요한 점이 원점이지. 그렇지? 여기 원점이 시작점이야. 그 다음에 다 플러스인 것은 그래프가 이런 식이다. 자, 주의할 게 있어. 이 그림은 점근선이 없어. 무리함수는 점근선이 없다. 얘는 무한히 위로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최대값이 없죠. 이 상태에서는. 물론 최소값은 0이겠지만. 알겠죠? 다 플러스인 경우에는 이렇게 된다. 오른쪽 위로 올라가. 자, 그래서 얘를 1번 그래프라고 보시고요.
그 다음에 a가 음수야. 루트는 플러스인데 a가 음수야. 그럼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기를 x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있다는 얘기거든. 그럼 x에 마이너스가 붙어있다는 것은 플러스인 것에 대해서 y축 대칭이죠. 요거에 대해서 y축 대칭이기 때문에 얘를 2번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그래프가 자, 시작점은 어차피 똑같고 여기서 이렇게 나간다. 이게 2번 그래프의 모습이에요. 자, 3번 그래프는요. x의 계수는 플러스고 루트 앞이 마이너스면 y가 마이너스라고 그랬죠? 그러면 x축 대칭을 해야 된다. 1번에 대해서 1번이 어차피 다 플러스인 경우니까 1번에 대해서 x축 대칭을 해버리면 이렇게 된다. 이게 3번 그래프고요. 4번은 다 마이너스라는 소리거든. 1번 그래프에 대해서 원점 대칭을 해서 얘가 4번 그래프를 이룬다. 그래서 이 부호는 x의 부호 또는 루트 전체의 부호는 시작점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어느 쪽으로 뻗어갈지를 결정하는 거야. 이 넷 중에서 어떤 모습이냐는 거지. 그 다음에 a값의 절대값은 이게 x축으로부터 가깝냐 멀냐 이런 걸 결정하는 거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y는 루트 2x가 있고 루트 3x가 있으면 이 부호는 이제 어느 쪽으로 뻗을지 결정하는 거고, 이 절대값의 크기는 만약에 얘가 루트 3x라고 치면 루트 2x는 요 밑으로 있다는 얘기죠. 알겠죠? 이런 걸 결정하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시작점이 원점이 아닌 경우가 있겠죠? 그게 바로 무리함수의 표준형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243페이지의 내용이 이제 무리함수의 표준형인데 되게 쉬워. 시작점만 결정해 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지금 뭐 242페이지에 있는 문제는 쉬우니까 각자 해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선생님 예를 들어서 하나 설명할게요. 자, y는요. 우리 교재에 있는 문제를 예를 들까? 그냥 바로 문제를 설명할게요. 246페이지 보세요. X의 범위가 뭐 2에서 5인데요. 다음 무리함수의 뭐 치역을 구하라고 했어요. 근데 무리함수가 이렇게 생겼거든. 자, 얘는요. 우리가 공부하게 되는 함수 중에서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기 가장 쉬운 게 무리함수예요.
우리 분수함수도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꿨잖아. 뭐 위에 계수를 묶어준 다음에 분모하고 똑같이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상수항을 맞춰주는 그런 작업만 하면 되는데, 얘는 표준형하고 일반형이 거의 차이가 없어. 왜 그러냐면 이거 일반형이거든? 얘 그냥 3으로 묶어주면 표준형이야. 얘를 3으로 묶어주려니? 그럼 이게 표준형이야. 그럼 얘는 이렇게 되는 거거든. 원래는 기본이 이거야. 얘야. 여기 x 들어가는 자리가 x 빼기 2가 됐죠. 그럼 얘는 x축 방향으로 플러스 2만큼 평행이동한 것이고 시작점이 2,0이 되는 거야. 여기가 뭐 이렇게 있으면 2,5가 시작점. 근데 여기 없으니까 0이야. 그래서 이른바 시작점은 2,0이 된다. 그 다음에 그래프의 형태는 얘가 결정하는 거야. 시작점은 이동을 한 거지 그래프를 변화시켜주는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그래프의 모습은요, 얘가 결정한다. 위치는 얘가 결정한다. 위치라는 것은 시작점과 관련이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있을 때 2,0이 여기가 시작점이야. 근데 여기서 그래프가 뻗어나가는 모습이 네 가지가 가능하거든. 그 네 가지를 결정하는 것은 이거다. 다 플러스죠, 얘는. 그럼 오른쪽 위로 이렇게 나가는 그래프가 된다는 거야. 이게 그래프야. 자, 문제를 해결을 해보면 2에서부터 5까지 존재한다고 했죠? 그럼 5일 때의 함수값만 따져보면 되는데 여기다 대입했더니 3이야. 루트 9니까 이게 3이라는 얘기죠. 그럼 그래프가 여기만 존재한다는 얘기죠? 치역은 0, 2, 3, 3 이하라고 하면 돼요. 자, 그래서 무리함수는 있잖아? 비교적 쉬워. 자, 그 밑에 양가로 2번 문제도 볼까? Y는요, 루트에다가 5-x인데 얘를 이렇게 가자. 이해되죠? x를 앞쪽으로 빼갖고 그 다음에 여기가 플러스 4. 자, 치역이요 4에서 5야. 정의역이 뭐냐? 그 소리. 그럼 일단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게. 5,3이 시작점. 여기를 찍는다. 5,3 시작점 찾을 수 있겠죠? 여기는 항상 그렇듯이 부호가 바뀌고 x쪽은 y는 안 바뀌고. 여기서 뻗어나가는 방식이 네 가지가 있는데 부호를 보는 거죠. 지금 루트 전체는 y의 부호라고 생각해주면 되는데 플러스야. 근데 x쪽이 마이너스죠. 그럼 x만 마이너스라는 것은 y축 대칭이죠. 그럼 y축이라는 것은 얘가 근데 시작점이 옮겨졌기 때문에 y축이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세로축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다 플러스면 여기서 이렇게 나가겠죠. 근데 얘를 세로축에 대해서 대칭하면 이렇게 뻗는다는 얘기죠. 그러면 y축하고 만나겠죠? 뭐 굳이 표시할 필요는 없지만 만약에 y절편이 알고 싶다, x에다 0 집어넣어. 그럼 여기가 뭐야? 루트 5 더하기 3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3인 걸로 봤을 때 요 길이가 루트 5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요렇게 요런 식의 그래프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얘가 4부터 5까지래. 그러면 4일 때 x값이 여기 어디 있겠죠? 찾으면 되지. Y에다 이번엔 4를 집어넣어야 되겠죠? 그럼 4는 이렇게 되고 얘가 넘어가면 1은 이렇게 되죠? 여기 아까 뭐 5 빼기 x. 양변을 제곱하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x는 4가 된다. 그래서 여기는 x값이 4야. 그러니까 여기 4,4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4부터 5까지 존재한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요만큼 존재하는 거죠? 아유, y가 4부터 5잖아? 그럼 y가 5인 거 또 찾아야겠네. Y가 5면 자, 얘가 5죠? 그럼 이게 넘어가서 여기가 2. 이번에는 제곱을 하면 여기가 4. x는 1이죠? 그러니까 여기 y좌표가 5가 되고 x좌표는 그때 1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래프는요, 요만큼 존재한다는 얘기죠. 요렇게. 그러니까 정의역은 그때 1부터 4라고 해주는 거죠. Y가 4부터 5일 때 그래프에서 x는 뭐냐는 얘기예요. 1부터 4. 그 다음 봅시다. 무리함수의 그래프가 주어진 상태에서 미정계수를 구하는, 자, 뭐 아주 흔하게 자주 나오는 유형인데요. 자, 그래프가 여기 주어졌는데 얘가 이렇게 생겼죠. 시작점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야. 여기 y절편 1 표시되어 있다. 자, 얘는요, 물론 얘를 변형해가지고 하는 거 아니야. 조심해야 돼. 유리함수도 그랬잖아. 뭔가 식이 주어졌을 때 그래프 가지고 이 식을 찾는데 식은 무시하고 이 그래프를 이용해서 우리가 식을 만들고 얘랑 같다라고 하는 거거든. 식을 건드리는 게 아니거든. 얘도 마찬가지야. 얘를 뭐 A로 묶어줘가지고 여기 A분의 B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자, 식을 우리가 이 그래프를 통해서 그냥 우리가 자체적으로 만드는데, 단 여기서 조심할 게 있어. 아무렇게나 식을 시작하는 게 아니고요. 이 부분 있죠? 루트 부분하고 x의 계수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 문제에서 주어진 걸 그대로 우리는 받아들여야 돼. 맘대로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루트 앞에 계수는 반드시 1이야. 그 다음 x의 계수는 a가 되고. 자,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우리가 지키는 가운데 식을 만들어주면 된다. 그래서 y는요, 루트의, 자, 시작점이 마이 콤마 마이너스 1이죠. 그럼 시작점을 이용해서 우리가 여기는 이렇게 만들면 된다. A는 그대로 써줘야 되고, 여기가 x 플러스 2가 돼야 되고, 뒤쪽에서 마이너스 1 이렇게 있어야지 시작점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 되죠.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야.
우리는 a 값만 먼저 구해볼까? 어떻게 구하면 되냐? 활용하지 않은 점이 하나 있죠. 0,1. 요걸 지나잖니? 대입하는 거야. 1은 여기 0 들어가면 루트 2a에 자 마이너스 1이고 넘어가면 여기가 플러스 2죠. 제곱을 하면 이렇게 돼서 아하 a는 2구나. 요 2를 여기다 대입해주면 된다. 그럼 식이요. 루트에 2x 더하기 4죠. 그냥 전개시켜버리면 여기 빼기 1이죠. 그래서 a는 2가 되고 저거랑 비교해서 b가 4고 c가 마이너스 1인 거야. 자, 그 다음에 무리함수에서 압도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248페이지다. 사실 유리함수에서도 직선하고 위치관계가 나왔죠. 그래서 예림이 거기서 질문 몇 개 했었고 그게 조금 까다로웠잖아. 근데 거기는 상대적으로 여기보다 덜 중요해. 중요한 것은 무리함수와 직선의 위치관계다. 자, 이렇게 생겼어. 무리함수는 y는 2배의 루트의 x-2가 있고요. 직선은 y는 x 더하기 k. 직선은요, 잠깐 살펴보면 기울기는 1로 고정되어 있죠. y절편만 k야. 그렇다는 얘기는 기울기는 1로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그래프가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을 뿐이야. k값이 아직 유동적이니까. 자, 얘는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시작점이 어디야?
2,0.
2,0에서 시작을 하고요. 다 플러스죠. 루트 앞에도 플러스고 x도 플러스야. 그럼 여기서 오른쪽 위로 이렇게 올라간다. 자, 그런데 여기다가 직선을 적당히 그려가지고 위치관계 또는 교점의 개수가 달라지는 걸 확인하는데 아무렇게나 그리면 안 되는 거야. 기울기가 1이야. 그러면 45도 정도 기울어진 상태에서 그림을 그려나가는데 가장 출제가 많이 되는 건 이거야. 서로 다른 두 개의 교점을 갖도록 하는 K의 범위를 구하시오. 일단 그거에 맞춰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서로 다른 두 개의 교점을 갖는다. 그러면 기울기가 1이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요 정도 나갈 수 있겠죠. 요러면 두 개의 교점을 갖죠. 이게 가장 아래쪽에서 교점 두 개가 생긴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접할 때가 있거든. 이 사이가 답이야. 서로 다른 두 개의 교점. 이게 곡선이기 때문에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이렇게 만난다고. 그러면 이때는요, K값이 간단하게 구해진다. 왜? 점을 지날 때거든. 이 시작점 2,0을 이 직선이 지날 때 2, 0 대입하면 K는 당연히 마이너스 2가 되죠.
그 다음에 접할 때, 자, 당연히 접할 때는 연립 판별식 0 이렇게 가야 돼. 요 두 녀석을 연립을 시킨다. y를 소거시켜준다. 자, 이 상태가 되죠? 자, 까다로워. 이거 연립하는 거. 양변을 제곱을 들어가자. 그 다음에 우변을 제곱을 하면 2는 4가 되고 얘는 루트만 바뀌어지죠. 그럼 4x 빼기 8이 돼. 넘겨서 정리를 해주면요. 여기 2로 묶어주면 여기 k-2가 나오고요. 여기 k제곱 플러스 8이 돼요. 여기서 판별식을 쓰는데 짝수 공식을 쓸 수 있죠. b-의 제곱에 마이너스 ac 0. 자, 그래서 k제곱 k제곱은 빼지고요. 여기 마이너스 4k에다가 여기 마이너스 4, 아니 플러스 4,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4죠? 그래서 k는 마이너스 1이 돼요. 이 접할 때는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림이 살짝 원점 아래에 있다는 거에 우리 의미를 두자. 여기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k는 마이너스 1이고요. 답 쓸 때 조심해야 돼, 이 문제. K의 범위가요. 일단 마이하고 마이 사이죠.
내가 계속 발사하고
등호가 들어갈지 말지를 좀 섬세하게 따져줘야 되는데 지금 뭐 푸는 거야? 서로 다른 두 개의 교점을 갖는 걸 따지는 거죠. 얘는 서로 다른 두 개의 교점 맞죠? 여기 여기니까 들어가야 돼, 등호. 반면에 마이너스 1은 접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서로 다른 두 개의 교점이 아니고 이 접하는 상황보다 아래쪽이라는 거거든. 여기는 등호가 빠져야 돼요. 자, 만약에 여기 마이너스 2보다 k가 더 아래쪽이야. 그럼 교점이 몇 개 생기게?
응.
한 개밖에 안 생기겠죠? 여기 밑으로 가면 위에서 교점 하나밖에 안 생겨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보다 더 커. 더 위로 가. 그럼 교점이 없죠. 지금 그것을 물어보고 있다. 자, 마지막으로요. 역함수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Y는 루트의 x-1에 더하기 2의 역함수를 구하래. 자, 잘 따라와. 이거 역함수는요. 요거 하나만 풀어보자. 2번 어차피 똑같이 할 수 있으니까. 역함수는 일반적인 원리에 따라서 x하고 y를 바꿔. 됐죠? 이게 역함수야 사실. 그런데 y에 대해서 정리해야 되죠. 넘긴다. 그래서 여기가 x-2가 되고요. 제곱을 하세요. 그럼 루트가 벗겨져서 이렇게 되죠. 이걸 y에 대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되죠.
자, 무리함수하고 2차 함수와 역함수 관계 있어. 이게 역함수야. 자, 이거 끝난 거 아니야. 만약 역함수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까지 쓰면 한 10점이면 한 7점? 3점은 감점이야. 왜 그런지 살펴보면요. 무리함수는 당연히 이 루트 안에 있는 값이 양수 또는 0, 0 이상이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얘는 x의 범위는 굳이 문제에서 밝히지 않더라도 무리함수를 정의할 때 굳이 이게 0 이상이라는 걸 따로 밝히진 않아. 근데 그게 전제되어 있는 거거든. 왜냐면 이 그래프가 1,2에서 이렇게 생긴 거잖아. 정의역은 1 이상이야. 치역은 2 이상이야. 그러니까 시작점이 1,2면 물론 그 그래프가 뻗어나가는 방향에 따라서 그 부등호의 방향은 결정되지만 이 상태라 그러면 x는 1 이상, y는 2 이상이야. 자, 정의역이 이거, 치역이 이거. 이게 사실은 무리함수는 숨겨져 있는 거거든. 조심해야 된다. 원래 함수에서 정의역은 역함수가 되고 바뀌는 거야. 이게 바뀌어. 이거 x, y가 되고 이거 x가 되는 거거든. 알겠어? 그냥 식에서 x, y만 바뀌는 게 아니라 이 범위도 바뀌는 거야. 그러면 얘는요, 이 역함수는 y가 1 이상이고 x가 2 이상이야. 그런데 어떤 2차 함수가 정의역과 치역이 제한되어 있으면 문제에다가 x의 범위를 밝히니 y의 범위를 밝히니? 우리 어떤 2차 함수에서 뭔가 뭐 최대치수 구할 때 제한 변역이 주어지는 경우가 있잖아. 그럼 x의 범위가 일반적으로 주어져? y의 범위가 주어져? X의 범위가 주어지잖아. 우리 함수가 제한적일 때는 정의역을 밝혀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 y가 2 이상이라는 게 1로 오면 x가 되죠. 였다가는 x가 2 이상이다. 이거를 밝혀줘야지 돼. 이게 아까 얘기한 서술형에서 3점짜리야.
음.
선생님, 무리함수는 안 해도 된다면서요. 얘는 무리함수가 당연히 루트 안이 0 이상이라는 게 전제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얘는 특별히 밝힐 필요가 없어. 그러나 2차 함수는 실수 전체에서 정의될 수 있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 제한 변역은 밝혀주지 않는 것은 불완전한 함수의 표현이지. 이거 반드시 밝혀야 된다. 그래서 여기까지 써줘야지만 자, 완벽한 역함수가 된다. 자, 금방 끝났네. 자, 시간을 좀 줄 테니까 뭘 하냐면요. 그게 아니라 역함수, 아니 무리함수가 끝남과 동시에 그냥 함수가 아예 통째로 끝났네? 수열이네?
수열하면 끝나요? 아, 뒤에 더 있나?
아직 멀었어. 지금 절반 정도. 중간고사 시험 범위는 끝났어.
이런.
자, 뭐 하시냐면 뭐 할지 이제 대충 감이 오죠?
좋아요.
잠깐만. 99페이지를 피세요. 라이트스. 거기서 대표 문제만 찾아가지고 13개를 풀어보세요.